경상남도의회는 지난 9월 12일 제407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열고 열흘간의 도정질문과 조례안 처리, 마지막으로 대정부 건의안 채택 등으로 임시회 일정을 시작했습니다. 제1차 본회의에서 도정질문에 나선 이장우, 장병국, 조영명, 정규헌 의원 등 4명의 의원은 도청과 교육청의 다양한 정책과 지역 현안 등에 대하여 문제점을 지적하고 대안을 제시하며 집행부의 각별한 관심을 요구하였습니다. 먼저 건설소방위원회 이장우 의원은 경상남도 및 경상남도 교육청 재정정책 관련 방향 및 대책 촉구와 주택공급 정책 및 교통수요 처리 대안 등에 대해 질문하였습니다. 기획행정위원회 장병국 의원은 응급환자 이송 현황, 응급의료체계 및 향후 계획 등에 대해서 질문하였습니다. 이어 교육위원회 조영명 의원은 요양보호사 관리 및 지원 방안, 교제 폭력 및 스토킹 범죄 등 범죄 피해자 보호 및 지원 방안과 교사의 교육활동 보장 및 인권보호 대책 등에 대해 질문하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교육위원회 정규헌 의원은 절수형 설비 도입 사업 추진 등에 대해 질문하였습니다.